안녕하세요, 유사나 가족 여러분. 유사나 코리아 세일즈 마케팅 부서 전민영입니다. 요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유사나 가족 여러분들은 유사나 제품과 함께 건강관리를 잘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오늘 유사나가 지나온 발자취와 그리고 현재 유사나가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저와 함께 유사나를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유사나는 천구백구십이 년 창립되어 올해 삼십일 년이 된 회사입니다. 유사나는 어떻게 시작이 되었을까요? 유사나는 단순히 돈을 쫓는 비즈니스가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을 만들겠다는 마이런 웬츠 박사님의 비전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연구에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의, 그렇지만 그의 비전에 대한 열정은 강력했죠. 그 결과 세포 영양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 웬츠 박사님의 비전과 꿈은 마침내 유사나 헬스사이언스라는 현실로 탄생을 하게 되죠. 유타 솔트레이크 미국 홈오피스에 홈오피스를 착공하면서 연구 제조 시설도 완비를 하고 그 당시 세운 제품의 품질, 안전, 순도, 효능을 보장하겠다는 높은 기준은 현재에도 제품력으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창립 이후 삼십일 년이 지나는 동안 세상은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하지만 유사나가 세운 네 가지 가치는 변하지 않고 있죠. 가치는 우리의 정체성, 그리고 해야 할 일을 정의해줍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영감을 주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죠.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된 비전은 지금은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를 시키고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의 비전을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비전은 이제 전 세계로 멀리 뻗어나가며 마침내 이천삼 년 유사나 코리아 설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글로벌 기업으로 입지를 한 발짝 한 발짝 확장해 가면서 유사나의 큰 힘을 실어줄 유사나 코리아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것이죠. 이천이십삼 년 유사나 코리아가 이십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자, 박수 한번 치고 넘어갈까요?
이십 년 동안 많은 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변화하였고 지금 킥오프에 참가하시는 분들이 아마 앞으로의 성장을 이끌어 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을 하면서 몸집만 커진 것이 아닙니다. 내실도 아주 튼튼하게 다져갔는데요. 기업 규모와 기업 규모를 인정받아야만 상장할 수 있는 뉴욕 증권 거래소에 상장을 하면서 회사의 투명성, 신뢰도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모습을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웬츠 박사님 모습을 보니까 저도 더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은데요. 유사나를 튼튼하게 만드는 노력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과학자가 설립한 회사로서 항상 제품 혁신을 위해 최우선으로 노력을 하고 연구 개발에 앞장서고 있죠. 미국 홈 오피스에 새롭게 노스 제조 시설을 저희가 구축을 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유사나가 제품 제조에 얼마나 진심인지 알 수 있죠. 유사나 제조 시설은 항상 높은 수준의 지엠피 규정을 준수하면서 안전과 품질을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시켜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창립 때부터 유사나가 자발적으로 지켜온 스스로의 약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의 프로, 엘리트, 국가대표, 스포츠 선수들이 유사나 제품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유사나 제품에는 세계 도핑 방지 기구에서 금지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고 뛰어난 효과를 자랑하기 때문에 전 세계 수천 명의 선수들이 유사나 제품을 믿고 섭취하고 있죠. 이천이십삼 년 현재 유사나는 전 세계 이십사 개국에 진출하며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을 만들겠다는 유사나의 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전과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성장해온 결과 이천이십 년에는 무려 연매출 원 빌리언 달러, 환화로 약 일조 삼천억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는 유사나 코리아의 성장도 크게 기여했다고 할 수가 있죠.
많은 성과를 거두었지만 유사나의 성장은 아직 현재 진행형입니다. 제품 연구 개발에 매진을 하고 있고요. 유사나 파운데이션 활동으로 많은 사람들과 커뮤니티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지구 환경까지 건강하게 바꾸는 이에스지 활동에 우리의 역량을 쏟고 있죠. 유사나 제품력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뛰어난 제품은 제삼의 기관에서도 인정을 하고 있는데요. 유사나 건강, 유사나 제품들은 건강기능식품 대상, 메디컬 헬스케어 대상, 보건복지부가 주관하는 이러한 시상들에서 대상을 수상했을 뿐만 아니라 소비자에게 성분, 함량, 순도 등의 정보를 제공하는 컨슈머랩에서 직접 판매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일 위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수상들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쭉 이어지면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무려 팔백 개가 넘는 상을 수상을 하고 있죠. 이런 좋은 제품과 선한 마음으로 유사나는 유사나 파운데이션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회적 책임과 커뮤니티를 점점 더 확장해 나가고 있죠. 최근에는 또 키즈 재단을 인수를 했습니다. 파운데이션의 크기를 더 넓히고 전 세계 어려운 사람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유사나 파운데이션을 통해 그동안 일억 건이 넘는 식사를 제공을 했고요. 유사니멀즈는 약 오십오만 개, 가든타워 사만 개를 나누면서 많은 사람들이 자립할 수 있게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약 삼백삼십일억 원을 기부하면서 유사나의 선한 영향력을 사회 커뮤니티와 함께 또 나누고 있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택배 박스를 받으셨을 때 어, 라벨이 변경됐네 하고 알아보셨을 텐데요. 유사나는 환경을 또 개선하기 위해서 약 백사십억을 투자하며 연구 결과의 하나로 용기 사이즈를 조금 줄이고 친환경 용기를 사용하는 것을 현실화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포장, 폐기물 최소화, 에너지 순환 등을 실천하면서 유사나의 비전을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의 터전인 지구와도 함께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지난 이십 년 유사나 코리아의 역사이고 앞으로 더 성장할 유사나 코리아의 튼튼한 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유사나의 튼튼한 뿌리를 만나 많은 분들의 삶이 변화하고 있죠. 이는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을 만들겠다는 유사나의 비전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사나 코리아는 앞으로도 유사나 가족분들과 함께 하면서 더 성숙하고 성장을 나눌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킥오프 셀레브레이션 아주 알차게 준비를 했는데요. 한순간도 놓치지 마시고 눈과 귀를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마지막으로 유사나의 멋진 제조 시설을 소개해드리며 제 순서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사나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유타주 솔트레이크 시티에 위치한 유사나 헬스사이언스는 본사에 방문하는 유사나 가족들이 제품 제조 공정을 관람하실 수 있도록 투어 시설도 함께 구비하고 있는데요. 제조 공정 투어를 시작해볼까요? 유사나 뉴트리션 제품의 품질 관리는 원료로부터 시작됩니다. 엄격한 검증을 통과한 업체로부터 공급받은 최상의 원료가 유사나에 도착하면 다시 한번 광범위한 안전품질 검사와 샘플 테스트가 진행되는데, 샘플링을 위해 준비된 원료는 실험실로 이동하여 보다 정밀하고 수준 높은 분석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유사나의 연구개발 실험실은 유사나 품질관리의 핵심 요소로서 미국 의약품 품질관리 기준인 지엠피를 준수하고 있습니다. 원료 샘플이 유사나의 높은 품질 기준에 부합하는지, 순도, 균일성과 구성, 품질 및 강도 등 모든 성분에 대한 분석을 거치게 됩니다. 또한 대장균이나 포도상구균, 살모넬라균, 곰팡이나 중금속, 효모, 유기성 잔류물 등 오염물질에 대한 테스트도 진행됩니다. 분석 결과가 만족스럽지 못한 원료는 제조 공정에 투입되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제조 공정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제조 공정을 보다 깨끗하고 완벽한 환경으로 만들기 위해 모든 직원들은 복장 규정을 철저히 준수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부로부터 불순물을 차단하는 에어락 시스템과 공기정화 장치를 통해 제품의 순도와 안정성을 한 번 더 보호하고 있습니다. 실험실에서 분석과 검증이 완료된 원료는 제조 공정으로 이동하여 유사나가 개발한 포뮬러가 정확하게 구현될 수 있도록 개량되고 최적의 혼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미세 분쇄 및 진동 여과기 등을 거쳐 아래층에 위치한 블렌더로 이동하게 됩니다.
블렌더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원료를 혼합해주는 공정으로 원료를 혼합하는 시간 역시 수천 번의 테스트를 거쳐 나온 가장 적합한 시간에 맞춰 진행됩니다. 완전히 혼합된 원료는 성형 제조 설비로 이동하여 타블릿 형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유사나의 성형 제조 설비는 고속으로 작동하여 시간당 오십만 개의 타블릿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제조되는 동안에도 각 타블릿의 무게와 두께 등을 관찰하여 기준에 부합하는지 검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유사나는 압착 과정을 완벽하게 검증하기 위해 매 삼십 분마다 샘플을 연구소에 보내 타블릿의 중량과 두께 측정, 강도와 용해성 등을 다시 확인하고 있습니다. 압착 과정을 마친 타블릿은 코팅 공정으로 이동합니다. 코팅 과정은 타블릿 겉표면에 얇은 식물성 단백질막을 입히는 것으로 제품의 활성 성분을 보호하고 타블릿을 삼키기 쉽도록 만들어줍니다. 또한 운송 과정에서 타블릿의 손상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코팅이 완료된 타블릿은 최종 검증 테스트를 거치게 됩니다. 샘플은 품질관리 실험실로 이동하여 용해도 검사와 분쇄 측정 과정을 거쳐 유사나가 규정한 순도, 균일성, 품질, 강도 등의 기준이 전체 제조 공정에서 일관성 있게 생산되었는지 확인하게 됩니다. 추가 세척 과정을 마친 제품 용기는 제품을 담을 수 있게 배열되고 제품을 담는 과정에서 형태가 불량한 타블릿은 제거되어 동일한 수량의 완전한 타블릿만이 용기에 담기게 됩니다. 그리고 금속 탐지기와 중량 검사를 거쳐 제품 용기에 뚜껑을 씌우고 라벨이 부착됩니다. 마지막으로 센서가 선도와 안전을 위해 제품의 밀봉 상태를 다시 한번 점검합니다. 모든 과정을 통과한 제품은 용기에 제품 제조번호를 인쇄하는데 이 제조번호를 통해 우리는 해당 제품이 어떤 원료를 사용하고 언제 제조되었는지 관리할 수 있습니다.
유사나 가족들에게 전달될 준비가 완료된 제품은 오십만 피트, 약 만 사천여 평 규모의 물류 창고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정확하고 철저한 관리를 거쳐 전 세계 유사나 가족들에게 보내지게 됩니다. 유사나가 원료 선별 과정부터 제품의 생산 과정 단계마다 진행하는 광범위한 품질 관리 테스트와 포장 단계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과정에는 유사나의 제품에 대한 철학이 담겨져 있습니다. 유사나는 제품의 품질과 안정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제조공정 투어를 통해서 유사나 가족 여러분께서 유사나의 제품과 품질에 대한 철학에 다시 한번 자부심을 갖게 되셨길 바랍니다.
네.